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네, 경기도 안성시 숭인동 팔십팔 번지 동신아파트 백사 동 팔백칠 호입니다. 자, 사건번호 이천이십 타경 일오칠육. 네, 매각기일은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 월요일 열 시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. 원래 이제 감정가는 구천만 원이었는데 지금 삼십 퍼센트 다운된 금액 한번 유찰돼서 육천삼백만 원이에요. 십 퍼센트 보증금 육백삼십만 원 필요하고요. 자, 용도는 지금 아파트예요. 보시다시피 예, 층은 팔 층이니까 중간층이어서 아주 좋고요. 자, 이 아파트는 전용이 십팔 점 십이예요. 그러니까 전용이 십팔 평이면 우리가 보통 한 이십사 평형 아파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그 다음에 대지권은 구 평이에요. 아홉 평. 그 다음에 이 물건은 지금 보시다시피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고요. 네, 그 다음에 권리상에 크게 문제는 없어요. 그리고 세입자는 있지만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는 아니기 때문에 예, 낙찰받고 인수되는 권리는 없지만 명도에는 약간의 어려움은 예상이 됩니다. 자, 육천삼백만 원이에요. 예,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은 제가 볼 땐 좀 희박하고요. 이번에 입찰을 들어가셔야 되는데 예, 좋은 가격에 받으실 수 있어요. 예, 경매로 지금 진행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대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또 매일옥션에 의뢰하실 분들은 예, 복마마에게 연락 주시면 사건번호 저한테 불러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야, 이 물건 지금 주위에 예, 만법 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. 예, 아파트 단지, 주택 이런 뭐 형성되어 있는 예, 그런 위치에 있어서 나쁘지 않다 제가 보고 있습니다. 이 물건 진행하실 분들은 복마마에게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신청 꼭 눌러주세요. 전화하실 때 사건번호 잊지 마세요. 네, 감사합니다.